이천이십삼 년 칠월 지로나의 프리시즌 명단에 포함되고 일 군에 콜업되면서 한국의 많은 축구 팬들에게 이름을 알리게 되었으며 지난 이십이일 지로나와의 재계약에 성공하게 되면서 프로 무대 데뷔만 앞두고 있는 김민수는 이천오 년 일월 십구일 경기도 광주시에서 태어났다. 키 백칠십칠 센티미터 주발 오른발잡이라고 하며 포지션은 스트라이커, 윙어, 공격형 미드필더 등 공격적 자원에서의 멀티플레이어라고 전해진다. 김민수는 멀티플레이어 자원답게 한 포지션에서 국한되지 않고 공격 전 지역을 돌아다니며 공격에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플레이를 즐겨하며 좋은 위치 선정과 드리블, 그리고 패스를 바탕으로 하는 공 간수 능력이 특히 돋보이는 선수라고 한다. 또한 공격적인 움직임이 좋아 깔끔한 마무리를 자주 보여준다고 전해지며 이대로 잘만 성장한다면 이강인의 뒤를 잇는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선수로 발돋움할 것으로 보여진다고 한다. 광주투를 거쳐 일찌감치 스페인으로 건너간 김민수는 이천이십이 년 지로나 에프씨 십구 세 이하 팀에 합류하게 되었다. 이후 리그에서 사 경기 삼 골이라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면서 곧바로 오부 리그에 속한 B팀에 합류하면서 십팔 경기 이 골을 기록하게 되었고 아카데미 최고의 재능 중 하나라는 좋은 평가를 받게 된다. 지난 시즌까지 논 이후 선수로 인하여 팀 내 체안고와 도우비크가 버티고 있게 되면서 김민수의 일 군 데뷔가 힘들어지게 되었다. 하지만 이번 이적 시장을 통해 도우비크가 에이에스 로마로 이적하게 되면서 라리가에 출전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었고 현재 이천이십칠 년까지 구단과 재계약이 이루어짐과 동시에 일 군 선수단 사진 촬영 현장에 김민수가 참여하게 되면서 일 군 데뷔가 더욱 가까워졌다고 전해진다. 이외에 더욱 자세한 선수들의 플레이 스타일과 선수들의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댓글을 통해 알려주길 바란다.